아야, 개 아픈데? 아이, 그만 좀 던져! 이놈들이. 겨울산행은 이래서 위험한 거예요. 다음 맵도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설악산의 1월 보여드릴 차례인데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등산 난이도가 높다는 설악산을 모티브로 제작을 했어요. 자, 과연 설악산의 1월. 1월이면 눈이 엄청 내려져 있고 그 눈 때문에 등산로가 얼어서 미끄러울 텐데 우리의 마리오는 설악산에서 어떻게 겨울 산행을 하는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등산로 입장하기 전에 저 밑에 문이 보이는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그냥 샵이라고 해서 구내 매점을 표현을 한 거고요. 지금 대포에서 막 튀어나오는 동전 보이시죠? 그거랑 아이템 보너스를 드실 수 있는 공간이니까요. 드시고 싶으시면 드시고 다시 밖으로 나가시면 되겠어요. 아니, 이것도 좀 웃긴 게 세상에 막 퍼주는 매점 어디 보셨습니까? 아무튼 그래요. 자, 이렇게 구내 매점에서 나오셨으면 이제 위로 올라가실 거예요. 벽타기를 해서 올라가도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 맵은 사실상 여기서부터가 게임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눈 배경에다 밤모드를 설정을 하면 길이 더 미끄럽거든요. 더구나 계속 올라가야 되는 세로 스크롤 맵이기 때문에 미끄러운 거에 약하신 분들한테는 이 맵이 쥐약일 수도 있어요. 항아리죠, 항아리. 그냥 올라가다가 실수로 그만 밑으로 떨궈지면은 다시 올라가야 되는 그 악명 높은 항아리 아시잖아요. 그런 뉘앙스죠. 저 왼쪽에 눈덩이 집어던지는 가봉 보이시죠? 우린 이제 눈덩이 속에서 구름블럭 타고 올라가실 건데 이 구름블럭마저 미끄럽습니다. 생각보다 개 미끄럽네. 저도 이 맵 업로드하면서 많이 떨어져 봤어요. 여기 심지어 날개 달린 구름블록도 보이고요. 저 구석탱이에 깔린 트램폴린 때문에 자칫 미끄러워가지고 떨어질 염려가 있단 말이에요. 최대한 트램폴린을 피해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그네 같은 경우는요, 우선 눈덩이 굴러내려오는 거 치워버리고 오른쪽으로 그네를 기울이시고 올라가다가 점프. 됐죠? 아유, 왼쪽 트램폴린 조심 못했는데 다시 점프 점프. 이렇게 해서 올라갔으면 오, 떨어지겠다. 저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다시 올라가야 되겠죠? 까딱 잘못하면 태초마을까지 갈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 주십시오. 다음은 콩나물 이용해가지고 스무스. 어이, 깜짝이야. 내가 만든 맵에 내가 놀라면 어떡해. 아야, 개 아픈데? 이렇게 눈 맞고 떨어져도요, 그냥 위에 버튼 누르면 다시 집어지거든요. 저기 저 맨 왼쪽에 콩나물길 보이는데 저기로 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구만. 불꽃이었고요. 길 막혔으니 다시 돌아서 내려가야 되겠지? 아이고. 아이, 그만 좀 던져! 이놈들이. 겨울 산행은 이래서 위험한 거예요. 아시겠죠? 우린 이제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음표 블럭 보이는 거 그냥 쭉 밟고 파이프가 있는 쪽으로 점프해서 올라가시면 1페이지 끝이거든요. 이 맵의 중간 세이브는 여기 있고요. 다음으로 가기 전에 이 문 안 들어갈 수 없겠죠? 아까 그 맨 처음 시작할 때부터 나왔던 매점처럼요, 그냥 동전만 막 퍼주는 공간이에요. 별다른 의미도 감정도 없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현실에서 등산하는 걸로 따지면 화장실이 있고 쉬는 공간 있고 이런 걸 보여드렸을 뿐이에요.
저기 대포에서 P스위치 떨어지는 거 보셨으면 뭔가 P스위치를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누르기 전에 이걸 들고 도넛 블럭 타고 절벽 위로 올라가서 놓고 눌러서 지금 바로 올라가셔야 돼요. P스위치 타임 끝나면 저 노란 색깔 P블럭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이거 생각 잘해가지고 빨리 올라가시고요. 지금 뭐가 잘못됐는지 아시겠어요? 방금 제가 쏜 불꽃이 냉동 코인을 녹여가지고 일반 코인이 됐잖아요. 코인을 먹는다는 것은 올라가는 길을 없애버리는 거거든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부터는 파이어 플라워가 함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올라가는 길마다 가시를 깔아놨어요. 깨알같이 깔아놓은 가시에 부딪혀가지고 파워 다운을 좀 시키라고. 근데 저는 등반 시작할 때부터 이미 파이어 플라워 상태잖아요. 그래서 저는 파이어 플라워를 그냥 유지를 한 상태로 올라갈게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네, 여기까지 올라오셨으면 이제 대왕 뻐끔 플라워가 보이고, 이 뻐끔 플라워도 스핀을 이용해가지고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Z 버튼 눌러서 스핀 시작을 하는데 문제는 스핀하는 도중에 계속 불꽃이 발사가 돼요. 그 불꽃을 뻐끔 플라워가 맞아가지고 길이 없어지면 못 올라가겠죠? 그래서 저는 불꽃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딱 꽃이랑 부딪혀 주겠습니다. 이게 바로 파이어 플라워 상태로 올라가면 안 되는 이유, 잘 보고 계십니다. 스핀 잘못해가지고 꼬맹이 상태가 됐으면 저 왼쪽 파이프에서 내려오는 버섯 잡수시면 되겠고요. 예, 스핀 상태 유지하면서 올라가시면 되겠어요. 아야, 저 위에 숨겨져 있는 뻐끔 플라워 제대로 못 봤구만. 아유, 어림도 없죠. 이거는 실패입니다. 자, 다시 힘겹게 올라왔습니다. 아까처럼 실수하지 말고 천천히 침착하게 스핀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스핀으로 올라가다가 작아졌을 경우를 대비해가지고 버섯을 더 드리는 거고요. 이제 플라워 위에서 스핀 상태 유지해 주시다가 플라워가 점프하는 타이밍 활용해서 올라가시면 돼요. 다음으로 벽타기를 쭉쭉쭉 해주시면 나가는 파이프 보이시죠? 여기까지가 두 번째 phase입니다. 이제 회오리 타고 쭉쭉 올라가면 되는데, 아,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원래 힘들었던가? 절벽 위로 오르셨으면 여기 오른쪽에 고드름 점프 구간 보이시죠? 만약 고드름 점프에 실패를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수로 여기서 떨궈져도요, 죽이는 구간은 없고요. 당황하지 마시고 화살표 지시 따라서 on off 누르고 문으로 들어가실게요. 좀 전에 절벽 위로 빠꾸가 됐으면 다시 가시고요. 이때 고드름 점프는 바로 망설이지 말고 그냥 점프해서 지나가시면 되거든요. 이제 저 노란 색깔 국기봉 꼭다리 찝으시면은 클리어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설악산 정상까지 등반이 끝났습니다.
이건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자기 맵에는 자기가 싫어요 못 누르죠? 와, 오랜만에 플레이해봤는데 진짜 힘들어가지고요. 아주 그냥 44번 중에 클리어는 24번, 클리어율은 57.14%. 지금 챌린지 대비 클리어가 엄청 높은 상태인데 왜 클리어율이 높은가 생각을 좀 해봤더니 아무래도 죽는 구간이 적은 항아리 맵이기 때문이 아닐까. 그리고 그런 항아리 스타일에 저보다도 엄청 자신 있으신 분들, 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클리어율이 높은 게 아닐까. 아무튼 항아리 게임을 표방한 겨울 등산 컨셉의 맵이었고요. 개인적으로 난이도 조절에 실패해서 조금 아쉬운 맵이었어요. 네, 지금까지 설악산의 1월, 업로드 일자도 1월이었던 맵 재밌게 플레이해봤습니다.